제가 또 언리얼 클로즈 온다고 해서 일부러 레이스를 감도 높은.
감도 높은 맞아.
과자에도 감도가 있나요?
근데 이게 그냥 업계에서 쓰는 은어 같은 거거든요. 짠.
근데 요즘 약간 유튜브 용어가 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패션회사 윤대리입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뭐 예전에도 윤대리님 영상에 나온 적이 있는 일본 브랜드를 위주로 다루고 있는 얼리어 클로즈라는 채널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언리얼 클로즈 분들하고 이제 모인 이유는 제가 최근에 매물을 많이 보는 second hand shop이 있는데, 제가 요즘 빠져있는 일본 옷들이 많기도 하고 상태도 괜찮고 가격도 뭐 상태 대비 괜찮고 그 샵이 워낙 장소가 협소해서 촬영은 진짜로 뭐 죄송하지만 안 된다라고 해서 이제 저희 집에서 편하게,
오히려 그리고 온라인에 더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저 라비너스
네.
샵 갈 때도 <laughs> 아, 이름이 어려워.
살짝 기분 상한 거 같아요. <laughs> 이름 들어도 살짝 기분 상한. <laughs>
라비너스 샵 갈 때도 원래 보고 싶었던 옷들 더 많았거든요. 근데 많이 못 봤단 말이죠. 현장 가니까 오히려.
아, 그쵸.
한번 보시죠. 자, 그래서 샵 이름 뭐라고요? 저 맨날 이거 못 읽겠어요, 이거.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여기 대표님이랑 친분이 있으신 분이랑 한번 만났을 때 ikoestume이라고 하길래 그 뒤로부터 저는 그렇게 부르긴 하거든요.
아, ikoestume. 아, 제가 못 본 사이에 뭔가 <laughs> 물건이 많이 들어왔네요.
아, 그새 또 올라왔네요.
이거 스타일이죠.
오, 이거 되게 괜찮은데?
90년대 그 디렉터가 요 빨간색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케이, KH,
다나카 케이치. 건축학도라 그랬나? 공대생이랑. 그래서 이제 레이카 쿠보가 뭔가 남자들을 위한 단순하지만 멋있는 거를 좀 해줘 라고 해서 맡은 건데, 뭐 한 10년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지금은
음,
준영아 이용그렇지?
교수님인가? 뭐 그렇게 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준야 와타나베 맡고 있는데, 이때에 이제 90년대 꼼데가르송 옴무에 대한 수요가 요즘 많아지고 있거든요.
음. 네, 그 회색색.
네, 요즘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회색 그 라벨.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원단 요런 질감 같은 경우도 딱 완전 캐주얼스럽고,
솔직히 한쪽만 데키 처리돼 있는 게 되게 이쁘네요. 네.
맞아요. 여기 데끼 처리가 돼 있고,
네. 양쪽 다 있었으면 약간 뻔했을 것 같은데 한쪽만 저렇게 돼 있으니까.
요쪽 주머니도 뭔가 립이 거꾸로 달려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요거는 제 스타일보다는 좀 더 이렇게 락스타 스타일로 입을 것 같은 느낌.
오, 이거 되게 괜찮은데?
블랙 꼼데가르송도 이제 꼼데가르송에서 잘 팔렸던 그런 에센셜한 거나 뭔가 코어한 느낌이 있는 것들을 모아서 파는 라인이고, 옛날에 꼼데가르송이 이제 좀 경기가 안 좋았을 때, 브랜드 경기가 안 좋았을 때 옛날에 잘 팔렸던 걸 좀 싸게 냈던 라인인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 이후로 부담 없이 옛날에 팔렸던 걸 리바이벌해서 내는 그런 라인인데,
그러니까 저도 2009년도나 리만 사태 이후에 이거 런칭한 라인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와서는 가격 차이를 그렇게 못 느끼겠어요.
예, 맞아요.
다 비싸고요.
가격 오히려 비싸요.
<laughs> 오히려 비싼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요거는 공용으로 나와가지고 사이즈가 남자분들은 정 사이즈로 사시면 큰일 납니다. 또 근데 또 어떤 옷은 남자용으로 나오고 좀 약간 일본 브랜드가 특유의 그 불친절함이 있잖아요, 사실.
음,
그래서 이것도 보니까 축융 썼고 액션 플리츠가 좀 특이하게 잡혀있고 절반까지만 잡혔네요. 나는 너무 시즌 타는 거 싫다, 그 컬렉션 컨셉에 맞추는 거 싫다 그러신 분들은 블랙 사는 거 괜찮습니다.
음,
52만 원.
52만원. 요즘 좀 비싸요, 블랙.
저가형이라고 도저히 볼 수 없는. <laughs> 네.
이제 더 이상 절대 아니죠.
저 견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준야 와타나베 옷들은 거의 다 있거든요. 뭐 저는 개의치 않지만 없는 게 요즘 추세에는 더 깔끔하지 않나 싶겠네요.
그렇죠. 네.
이런 옷의 이제 특징은 이 지퍼가 우글거린다는 거죠, 사실. 요게 이제 원래 지퍼에서 이제 원단이 쭈그러드니까 지퍼 길이는 줄어들지 않으니까 우글우글. 이런 게 멋있는 거죠. 여기가 컨셉이 편집샵처럼 좀 확실해요. 상태가 진짜 좋아. 사장님이 입으시는 걸 파시는 건가? 요 언더커버 100만원짜리 데님을 볼까요?
23AW인가?
최근에 나온 디엔드 리바이벌.
근데 요거는 트래비스 스캇이 제가 알기로는 상하이 셋업으로 입었습니다. 검은색 제품으로 기억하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예, 요즘 매물가라는 게 오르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자수 쪽 자세히 보면은 비쌀 수밖에 없어.
시장조사 가서 도보에서 봤거든요. 이 자수가 멋있긴 멋있더라고요.
디자인샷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비즈가 이렇게 있구나.
네, 세탁이 아예 불가능한 옷.
그냥 데님 자켓이니까 뭐 안 빨아도 뭐. 이게 그 트렌치 코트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코트류랑 MA1 bomber도 인기가 되게 많아서 짭도 되게 많이 나왔었고, 그때.
코트, 예, 트렌치 코트. 아, 이 바지 셋업을 입었다는 거죠? 이렇게.
네, 그죠, 그죠. 검은색 제품을.
아,
데이빗 보위로 많이 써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손이 데이빗 보위 손인가요?
이게 스캇이 입었던, 제가 기억하기로는.
블랙 컬러.
그 셋업으로 입으면 기가 막히긴 합니다. 네.
아, 블랙 컬러는 또 이게 바지가 여기에 달려있네요.
네.
아까 중청은 여기 달려있었는데.
무릎도 터져 있고.
이거는 17AW 제품일 거예요.
제가 TNGT 시절에 시장조사 가서 봤죠. 시부야에 있는 오모테산도. 고민 엄청 했죠. 그때 이제 대리 1년 차니까. 그때 비쌌어요. 그때 뭐 180만 원이었나?
그쵸. 그때도 100만 원 당연히 다 넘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즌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했어요.
그 전까지는 되게 상큼 발랄하게 나오다가 언더커버가 이때 갑자기 예전에 그 악동 이미지 있잖아요. 그걸로 약간 복귀한 느낌이라서 이 시즌 되게 좋아하는데 룩북도 지금 보이지만 진짜 멋있고요.
아, 비니 멋있다.
예, 스타일링도 기가 막혔습니다 이때.
요즘 유행하는 비니잖아요. 하우님이 쓰고 다니는 기마구아스. 유행은 돌고 돈다.
<laughs>
아, 이 바지 이거 봐봐.
기가 막혀.
접어서 레깅스 보이게 하고 양말 넣고.
제가 입을 것 같지는 않지만.
네, 저도.
근데 이렇게 스타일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무심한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빵꾸 하나 내는 게 힘든 겁니다. 살짝 좀먹게 하고.
이런 건 수작업으로 진행이 될까요?
그죠? 그렇게 해야 돼요.
기계가 못 쓰니까.
이렇게 걸어놓고 옷을 이렇게 해라.
그라인더로 그냥 다 조지는 거 아닐까요?
네. 아, 이건 처음 보는 옷인데?
그것도 90년대 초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리메이크로 one of one으로 나오는.
아, one and only라고 써있네요.
네.
이거 쿨하다.
리메이크 형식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많았는데 신선한 거는 이제 언더커버 자기 브랜드의 뭐 옛날 옷을 갖다가 찢어가지고 만들었을 때고.
재고 처리 방식이네요.
네.
<laughs>
약간 뭐 샘플품이나 아니면은 뭐 B grade 제품 같은 거를 했었겠죠 아마도.
아, 모든 MD들의 꿈이죠. 한 번씩 시도해보려고 언제나 사회초년생 때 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음.
멋있네요. 근데 봉지에 이렇게 다 그냥 이렇게 해놓고 시접이 이렇게 다 크게 잡히게 해가지고 상하 이런 거 좋은 거 쓰는 거고.
이건 무슨 코트라고 정해야 될까요?
맥코트의 더플을 달아놓은 거 아닐까요? 가격 77만원 어떤가요? 이 정도면.
저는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제품은 진짜 뭐 어디에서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는 거니까.
네.
저 사실 처음 봤어요. 이 one and only라고 써있는 거.
음.
언더커버 물론 제가 두 분만큼 좋아하는 게 아니어서 그렇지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네요. 주냐 와타나베.
음.
근데 이게 비교적 최신 시즌 같거든요?
아, 이거 22AW 제품 아닌가요?
그 팔라스 같이 나왔던 그 시즌인가?
네, 네.
어.
주냐도 사실 리바이벌을 많이 해가지고 확답은 못하겠어요.
음.
예.
아, 다 거기서 거기긴 해요, 근데.
맞아요.
누가 봐도 준야 옷이긴 하다, 근데.
예, 주냐 오시고 이거 그때 그 팔라스랑 같이 나왔던 되게 한국 커뮤니티에서 반응 제일 좋았던 시즌, 시꺼멓게 나왔던 시즌.
음, 음, 음.
보니까 이것도 축융이네요. 안에 안감 다 튀어나와 있고 패치워크도 돼 있고, 이것도 사실 비인기 매물이긴 하지만 100만원이면 굉장히 좋은 가격이에요.
네. 안감도 스트라이프로 해가지고. 네.
아, 이게 허리가 많이 들어가 있네. 아, 옛날 옷처럼 드랍이, 이게 드랍이라고 하는데, 근데 또 요즘 오히려 핏하게 입는 사람들 많으니까
아, 축융은 루즈하면 안 이쁜 것 같아요.
그 라인감이 좀 돋보여야 되는.
그리고 원단감이 핏하게 입어도 불편한 원단이 아니거든요.
앞부분에 패치워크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주냐 와타나베의 시그니처잖아요. 이번에도 신상 블레이저 나온 건 진짜 예쁘던데. 근데 330만 원이라던가? 그래서
왜냐면 준야 패치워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뻐요. 보긴 이쁘지만 저한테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딱 이 싱글 맥코트 옛날 거 80년대 거 살려고 그랬거든요.
음, 음,
좀 애매한 기장으로 떨어지는 거. 근데 그때 누가 13만 원까지 떨군 거예요, 그거를. 근데 옛날 핏이니까 사실 못 사겠는 거예요. 옛날 그 구제 느낌 날까봐. 바로 팔려버렸어. 옛날 90년대 꼼데 옴무 그 맥코트 같은 거 여자들은 또 많이 입더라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고 툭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음.
이것도 축융이죠? 스몰 사이즈라서 사실 이건 제 건데 영상 만들기가 무섭네요. 누가 사갈까봐. <laughs> 이거 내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고 있는데 안감도 엄청 고급스러워요.
아, 저 뭐 큐브라 아니면 뭐 실크 막 이런 것 같은데요? 엄청 부드러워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 저는 요거 지금 제일 사고 싶어요. 요즘 제 까라.
음,
그냥 시커멓게 툭.
근데 약간 원단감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
그죠? 그거 핏. 입으면 이게 엄청 귀엽게 떨어지거든요. 꼼데가르송 옴무가. 여기에 이 체크 바지 있는 거예요. 옴무에서도 이런 축융 같은 거를 되게 많이 갖고 오시더라고요.
이 브라운 컬러도 좀 특징적이긴 하네요. 이건 되게 이쁜 것 같다.
이것도 90년대 거 같거든요. 90년대에서 색깔 있는 건 요 택으로 나오더라고요. 아까 그 빨간색 자켓이랑 같은 원단감 같은데요? 그죠?
네.
아, 패턴, 아, 짜인 게 비슷해 보이네요,
네.
색감이 되게 이쁘네요.
원단감이.
근데.
꼼데 옴무가 이게 아저씨 옷이라서 시간이 지나도 좀 똑같이 멋있는 것 같아요.
아저씨 옷이란 게 칭찬의 의미로 말씀하신 거죠, 지금?
그럼요.
시대를 타지 않는. 예.
아, 저 좋아요.
그래서 좋은 거고.
이 사람 봤어요? 게이츠 보셨어요? 실물?
네, 저 사진으로 봤는데, 네, 멋있어요, 엄청.
멋있잖아요. 그래서. 네.
학구적인 느낌이고 뭔가.
맞아요. 딱 그 사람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EFW 아까 말했던 노스페이스 콜라보를 리바이벌한 거죠.
노스페이스. 음.
다시.
아, 그걸 리바이벌한 거구나.
저 노스페이스인 줄 알았는데 뒤에 노스페이스 안 써있나요?
음.
네, 안 써있고 노스페이스는 여기 시보리가 하얀색입니다. 여기 좀 누렇게 떴고, 이 시즌에 노스페이스와의 콜라보 제품을 노스페이스 로고를 빼고 낸 것들이 좀 있어요.
음. 아, 오히려 좋긴 하네요.
오히려 좋은 느낌?
노스페이스 로고가 없어지면.
그 제가 갖고 있는 거 테라 백팩 달려있는 바람막이를 블레이저로 내고 약간 이런 플레이들을 좀 했어요.
어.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좀 넉넉하게 나오니까 또 옛날 그 맛이 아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S인데 100이잖아요.
아, S인데, 100이네.
이게 좀 크게 나왔어요. 요게 입고 오신 단추가 이게 다른 게 그 언더커버에서 잘하는 플레이죠.
음. 맞아요.
아, 이게 코트 따로 베스트 따로 근데 가격이 95만 원.
코트 따로, 베스트 따로, 자켓 따로. 음.
괜찮네. 옷 3개를 95만 원에 살 수 있네.
네.
그래도 가끔 이런 second hand shop 보면 중고나라나 번개장터에서 보이는 매물들이 좀 보이는데 여기는 진짜 일본에 있는 거를 많이 갖고 오시는 것 같아요.
음.
아, 나 이 신발은 아는데.
덩크 최전성기 때 나왔었는데 아무도 이거는 안 샀더라고요.
언더커버와 나이키와 만나는 건 언제나 좀 좋지 않죠.
네.
특이하게 미도리카와가 있어요. 여기 언유즈드 디렉터가 만든 건가요? 언유즈드 아니면, 네, 맞죠.
어, 맞아요. 언유즈도 맞아요. 맞아요.
언유즈드, 네.
네.
여기 굉장히 고가고 한국에서만 엄청 저평가 받잖아요.
아, 맞아요.
한국은 90% 세일까지 가고 막 이러는데
다 빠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편집샵에서.
여기 근데 옷 만들기도 힘들고 원단도 좋고, 근데 이제 한국 소비자들 워낙 데끼를 싫어하고, 근데 미도리카와가 70이면 뭐 좋은 거다.
음.
원래 이거 새 거였으면 한 300만 원 했을걸요, 진짜. 제가 진짜 하루 왼종일 꼼데가르송 옴무하고 옴무 플러스만 보거든요. 1억에서 못 보던 게 너무 많아.
아니,
와, 이거 꼼데가르송 옴무 플러스 가죽 제품인데 68만 원이에요.
이런 거는 일본 매물가보다 저렴하네요.
저는 꼼데가르송 옴무 가죽 제품을 지금 구하거든요. 사실 사면 사는데 안 사고 있는데 <laughs> 레이 카와쿠보가 하던 80년대 시절.
음.
근데 이거 진짜 리얼 레더 같은데 그런 것도 하나도 안 적어놓으시고.
와, 근데 그거는 조금 타이트하긴 하네요.
진짜 옛날 것 같아가지고 이때는 천연 소재 많이 쓰던 때라서 이거 아마 한 80년대? 그럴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이런 게 엄청 튀는 옷이었나 봐요.
음.
옴므 플러스에서도 이렇게 나왔던 거 보면. 그리고 이것도 지금 약간 고민 중이거든요. 후드 달린 점퍼.
어, 이거 이뻐요.
그죠? 이거 이쁘죠?
네, 네, 이뻐요.
슬랙스 같은 거 입고 이거 하나 입기 딱 좋잖아요.
음.
그리고 사카이도 있어요. 이런 거.
사카이가 잘하네.
오, 아, 이런 게 팔리는구나.
이쁜데 이런 게 왜 팔기 힘드냐면 아우터잖아요. 안에 셔츠 안감 있잖아요. 목 부분에. 뒷목이 까매지잖아요. 아우터를 근데 셔츠처럼 세탁을 맡길 수 없잖아요.
아, 그런 걸 고려해서 사신다고요?
그러니까 인기가 없는 거죠, 이런 게.
아,
근데 팔렸네, 여기. 준야 와타나베.
음.
제 개파카 시즌 나왔던 페일아일 니트로 지잔을 만든 딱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두
되게 예쁘네.
음.
가지를 합친 거죠, 뭐.
음.
근데
이런 게 힘든 게 약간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 입으면은 크리스마스, 예,
아, 맞아, 맞아. 이벤트성 옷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약간 헤비 스웨터 입는다는 느낌으로 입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헤비 니트 자켓 뭐 그런.
이거 우리 테칸 씨가 좋아할 것 같은. 테칸 씨 있지 않나요, 이거?
어,
실제로 소장하고 있습니다.
아, 이 버전인데 이제 라이너처럼 연결된 걸 테카니가 갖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예.
이게 테카니가 이쁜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이거네.
테칸 씨가 좋아하는 이런 준야 와타나베는 이제 저에게는 이제 구매 대상이 아닌 거죠.
음,
이게 프린지 막 달렸고 이런 느낌은?
그죠? 너무 락스타 느낌은 저는 좀 더 캐주얼한 준야가 좋아가지고.
살짝 치기 어린 주니어. 아저씨스러운.
그죠? 아재스러운.
칭찬의 의미로 아저씨스러운?
예.
리바이스 콜라보.
근데 이제 그 준야 와타나베 리바이스 콜라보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원단이 아니죠.
아, 맞아요.
아, 이거는 <laughs> 불호가 훨씬 많아요.
불호가 더 많을 거예요, 아마. 장담컨대 우리나라에선 불호가 훨씬 많을 거예요.
후드루드라고 그 리바이스 매장에서 파는 그
네.
예.
엘라스틴 많이 들어간 그런 거라서.
음.
빈티지 오리지널 리바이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극불호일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상대적으로 저렴하지 않아요?
5만엔 막 그렇게 나오니까 뭐 준야 와타나베라는 브랜드 치고는 괜찮은 편이죠.
고가,
사카이도 이런 거는 좋아하시나 봐요.
먼저 사카이 시그니처적인 도끼, 네.
니트 MA1 도킹.
네.
일본 가서 약간 세컨 샵 가서 사카이 있으면은 가격이 괜찮아서 아, 이거 갖다 팔까 해도 아 사카이는 안 돼. 약간 그 뇌에 그게 있거든요. 아, 일단 안 팔려요. 우리나라에서 진짜 사카이가 힘들어요.
여자분들 중에선 좋아하시는 분도 꽤 있지 않나?
근데 그 여자분들은 새 거만 사니까. 여자분들 세컨에서 잘 안 사더라고.
아, 그 진짜 또 있구나. 솔로이스트도 있네요. 이거 제가 소장하고 있는 제품인데.
아, 진짜?
네, 네.
25만 원에 팔리고 있는데 어떠시나요?
저 이거 30만 원 정도 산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되게.
이때 시즌 게 다 지금 외면받고 있죠. 전 세계 시장에서. <laughs> 너무 멋쟁이?
이거 단추를 결속하는 방법에 따라서 뭔가 연출을 다르게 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네. 아, 단추가 더블로 달려있나요?
더 이렇게 꽉 조여서 결속할 수도 있고, 조금 여유 있게 결속할 수도 있고, 카라 모양을 바꿀 수도 있고, 단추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원단이 다 다릅니다. 이거 지금 이게 체크로 되어 있는 거랑 스트라이프 되어 있는 거랑 다 다른 부분이라서, 게다가 그 제품군 안에서도 되게 예쁜 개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네요.
근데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가격이.
언더커버 이거는 가격이 꽤 있네요. 80만 원?
23 SS인가? 근데 애초에 소가죽에다 이런 다이마루를 섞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불호잖아요.
네.
그렇긴 하죠. 이 도킹이라는 것 자체를 사람이 별로 안 좋아하죠, 사실.
네, 심지어 거기다가 이렇게 좀 빡센 프린트까지 넣어가지고
근데 언더커버가 어느 순간 진짜 락스타가 아닌 이상 좀 입기 힘든 옷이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 파란색 라이더 다시 냈던 적 있어요. 제가 시장조사 갔을 때 그 옛날 그 부츠 다시 나오고 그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 시즌쯤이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
그 파란색 라이더를 또 GD가 입었었잖아요.
그지, 그지. 그 08 시즌에 나왔던 건가?
그 정도 시즌.
샵에서 설명해 주셨던 거.
버우벤이라고?
이거는 최근 시즌 거고요. 저번에 설명드렸던 거는 그 19AW 때였던 거고, 네, 이거는 이번 연도.
이게 24SS 건가? 그러니까 조니오가 예전에는 막 음악적인 부분에서 영감 얻어서 그래픽을 했다면 요즘 이제 회화를 그리잖아요, 조니오가. 그래서 그림 작가들과 협업을 해서 그래픽을 많이 좀 전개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돈 좀 벌었나 보네. 이제 그림 좀 살 때 좀 됐나 보네. <laughs> 여기 보시면 그림 컬러에 맞춰서 스냅 단추로 다른 걸 썼어요.
그렇네요. <laughs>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좀 변태죠, 변태.
나병 환자들 같아요. 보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헬렌 보우벤이라는 작가분이 그 죽음을 주제로 되게 많이 좀 그림 그리시는 분을 알고 있거든요.
판매율이 저조했던 걸로 체감이 됩니다.
나 같아도 안 살 것 같아.
약간 좀 거부감이 들 만한 그림들이라서. 네.
근데 너무 멋있긴 했어요. 이 시즌 때 딱 매장 갔었는데.
보면 이거 소재도 이렇게 약간 팔각형 같은 벌집 무늬 같은 게 있는 기능성 소재 같은 거에 쓴 것 같아요. 어쨌든 재밌는 옷입니다. 이것도 원래 사고 싶었거든요. KCKC. 이것도 꼼데가르송 옴무 무드랑 비슷하고 도버스트릿 가면 언제나 깔려있는 브랜드고 요즘 거머님이 많이 밀더라고.
아, 맞아요.
KCKC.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되게 고퀄리티죠, 엄청. 네.
고퀄리티. 그건 쉽지 않은 브랜드죠, 진짜. 특별할 건 없지만 무드로 조지는 브랜드죠. 꼬모리 이거.
이거 저희 집에 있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이거를 저희 멤버십 방에서 한번 공유를 했는데 꼬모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막 짜증을 냈어요. 도대체 이게 뭐라고 이쁠까?
우글우글거리는 그 지퍼가 포인트죠. 네, 이거 하나 때문에 사는 거죠, 사실.
이 컬러 배색과 주머니 위치도 진짜 잘 잡았고 보면
네.
또 코몰이 우리 죽여요?
언더커버나 또 달라요, 또.
더 죽여요, 솔직히.
아, 여기 비조도 있고 보니까 이거 원래 입었던 사람 많이 입었네. 주머니가 해졌잖아요.
아, 근데 원래,
새 상품을 사도
아,
예,
이렇게
원래 이래요?
보풀이 심한
올라와 있어요.
아, 구나 원래.
축융이에요. 예. 그 장점은 보풀이 일어날 거라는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미 보풀이 엄청 나 있는 보풀이 디자인 그 자체의 옷이기 때문에.
보풀이 디자인이죠, 이거는.
그리고 진짜 이 피코트류를 엄청 바잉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 많이 팔렸어요.
네.
보니까 여기 단골 중에 옴무주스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나 봐요.
신기하다. 아, 근데 바잉 해야겠다.
원앤온리 제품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맞네.
아, 맞네.
원앤온리 맞네요. 예.
와, 대단하시네. 킬킬킬 더 매드마켓.
예전에 썼던 그래픽을 그냥 박아버린 것 같거든요. 실크 스크린으로.
아, 근데 이때 멋있는 거 되게 많아요. 빈티지 파타고니아로 만든 리메이크도 있고.
이것도 언더커버라고 되어 있잖아요. 커스텀 라인 그 의미거든요. 이게 가격이 얼마라고 했죠, 이게? 이것도, 이건 괜찮은 가격인 것
83만 원.
와, 근데 이런 걸 어디서 구해오시는지 신기하긴 하다.
같습니다. 이거는 일본 쪽에도 아마 매물이 많이 없는. 네.
아, 이거는 기억나죠?
그러니까 이게 10AW인데 이 제품에다가 저 프린팅 박은 거예요.
네.
그 원본 제품은 저 프린팅이 없어요. One and Only라는 라인 자체가 기존 거에 변형 안 하고 그냥 그래픽만 박아도 One and Only로 그냥 해버리거든요. 네.
아, 좋겠다. 이렇게 재고 떠는 거.
17AW 저 bomber도 되게 이쁜 제품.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긴 한데, 네. 이것도 축융이잖아.
아, 요건 카라가 니트군요.
네, 카라 니트고 보온성도 꽤나 좋은 제품이라서 자켓치고
상단부에 단추가 두 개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축융의 어떤 이 지퍼의 굴곡을 보이면서 매력적으로 뭔가 결속하기 위해서는 위에 그 지퍼를 안 채우고 단추 두 개만 결속하면은, 예.
그 꾸불꾸불한 거를 극대화시킬 수 있지만 보온성도 챙겨라.
<laughs>
바람 불 때 잠가라.
그런 스타일법이다.
그리고 이게 지퍼만 잠그면 이제 단추가 이렇게.
뒤에 puckering이 되게, 예, 매력적인.
아, 서링이.
저는 이 제품이 있습니다, 집에.
아, 요거.
룩북에 나온 게. 예.
이게 더 이쁘네요.
근데 17AW 시즌 워낙 좀 그래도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예전 키드밀리가 한창 언더커버 입을 때 이 시즌에 입기도 했었거든요.
아, 도대체 플리마켓 때 얼마나 갖고 오시려고?
2억 3천만 원 정도.
이것도 제가 집에 있는 제품. 네, 베이지 색깔로, 카멜 색깔로. 이것도 아마 키드밀리가 입었을 거예요.
이거는 그래도 좀 싸게 매물이 많이 뜨거든요. 근데 저는 그 팔에 프린트 때문에 안 샀었어요.
이 지금 착장에서 제일 비싼 건 저 모자입니다. 네, 저 모자가, 예.
아, 이거요?
저게 매물가가 미쳤어요.
저도 집에 있긴 하거든요, 검은색. 네, 이게 뿔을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기 자석이 자석입니다, 자석.
네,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엄청 귀여워요.
얼마요, 저게?
100만 원 되잖아.
아, 50이면 사요.
50에 산다고? <laughs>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사고 싶어요. 장갑.
장갑을 꼈었네. <laughs> 장갑을 꼈었네.
<laughs> 장갑의 그런 기능을 못할 것 같이 생겼는데요?
러닝할 때 끼면 딱일 것 같은데? 이거 양궁용 장갑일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당기니까?
오, 그러네.
역시 사회문화적인 지식이 있으시니까 바로 양궁을 캐치해버리시네요.
아, 근데 이런 거 뜬금없이 팔잖아요. 탄띠 막 벨트 이런 거 팔고. 어?
나 이거 사고 싶다.
청학동인가요? <laughs> 청학동인데요?
아, 이거는 위치 있다.
아, 내가 10살만 어렸으면 입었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솔드 아웃이지만.
어깨 43 예상합니다, 저는. 단면.
46.
45.
라지입니다, 라지.
아, 이건 여자분이 입으셔야 되는 옷일 것 같은데.
근데 블랙 라인이 남녀 공용이라서 아마 이건 스몰은 여자가 입고 라지부터 남자가 입을 수 있어요.
네, 여자분들은.
아니, 애초에 마른 사람 입으라고 만든 거예요, 저거.
아, 근데 남자가 저 리본은 좀 힘든데.
또 약간 리본에 또 약간 그게 있으시네요.
아, 제가 편견이 좀 있나 봐요.
꼰대라서.
여기는 그래서 꾸준히 눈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 컨텐츠 만들지 말까 이거. 이것도 괜찮거든요. 이거. 베르베르진하고 콜라보한 거.
이것도 다 전사 프린트 아닌가요?
예.
L2B라서 SS 아우터일 것 같거든요.
안 쳐주나요?
그러니까 MA1보다는 살짝 좀 호불호가 갈릴만하다. 가벼울 거라서.
집에 이거 라이더 버전 있어요. 지금 저도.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베르베르진에서 소장 중인 MA1을 프린트해가지고 파는 건데.
그대로 해가지고.
근데 이게 여름에 입기 좋긴 좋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네.
엄청 얇아가지고. 근데 저도 1년에 한 3번 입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세 번 입으시면 많이 입으신 거죠?
아, 그럼요.
네.
많이 입었죠. 이거 맨날 살까 말까 고민이에요.
꼼돌랑 셔츠 라인?
네, 셔츠 라인에 이 신발끈 묶은 거.
이거는 조금 쉽지 않네.
그죠? 약간 옛날에 하상백 선생님 스타일이죠.
심지어 민트.
<laughs> 아, 민트라뇨. 형광그린.
약간 크레이그 그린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입고 클럽 가면 스포트라이트 받을 수 있게.
그날의 주인공. 그날의 주인공.
사지 않겠습니다. <laughs> 언더커버 청바지 84만원.
이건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다 비즈로 박아가지고.
지린다, 이거.
이거 MA1도 미쳤어.
제가 이때부터는 언더커버를 거의 안 본 지 한참 된 시즌이라서 <gasps> 이런 게 다 비즈구나.
이거 맥코트로 나온 제품도 이쁘고. 아, 근데 실측 보시면 알겠지만 좀 슬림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디테일은 예쁘지만 아마 핏적으로 선호하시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3사이즈인데 허리가 40이면 <laughs> 제가 허리가 41에서 43이거든요. 기장 수선을 못하니까.
네, 그런 또 그게 있죠. 근데 이 코트 아까 말씀드렸지만 코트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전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하나 사고 싶다, 맥코트. 이건 얼마예요? 구하면?
맥코트도 한 100만 원은 줘야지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본에서도.
최소 100 이상?
본인 말씀 한번 해주세요. <laughs> 이거 팔렸네. 내가 고민했었는데. 이 꼼데가르송 옴무의 페인트 이 시리즈가 나오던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정확히 시즌 모르겠어요. 왜냐면 꼼데가르송 옴무는 컬렉션이 없어요. 캐주얼 라인이라서.
지금은 안 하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에요. 예.
아, 그건 몰랐네.
제가 그러니까 매 시즌 옴무 뭐 나오는지 보고 싶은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버스트릿 바이어한테 물어봤거든요. 꼼데 옴무는 컬렉션 사진 볼 수 있는 데가 없나 그랬더니 캐주얼 라인은 안 한대요.
그러니까 애초에 showpiece로 낸다는 의미가 아닌 라인이니까.
아, 런웨이 자체가 없는 거네.
네.
그래서 제가 딱 이렇게 서 있는 모습 봤는데 걷는 모습 본 것 같아요, 사진으로.
<clears throat> 아마 서 있는 모습도 도버스트릿 그 이미지일 거예요.
아, 그 이미지예요? 아.
그래서 그냥 아름아름 매물들만 있는 건데 이것도 이거 일본에서 60만 원 받아요. 일본에 80만 원 할 때도 있고.
옴무에서 이 정도까지 노력해서 페인트한 거는 처음 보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회화 그냥 그림인 줄 알았어요. 페인트 막 흙 뿌려놓은 게 아니라. 네.
그 꼼데가르송 옴무 저는 스몰 입으면 무조건 다 딱 맞아요. 기장하고 이런 게. 그래서 너무 좋은데 이것도 딱 제 스타일이에요. 신디 셔먼이고 이거 이제 개파카죠. <laughs> 오리 나간 거 보고 좀 놀라셨나?
방금 요거는 제가 이 야상을 3번 정도 사고 왔다 갔다 한 게 한 3, 4번 되거든요. 새거 사도 올이 풀려 있어요.
이런 내용은 이제 언리얼 클로즈와 함께하는 게 아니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조니오의 의도라고 생각하고 싶은 팬의 마음.
근데 이게 원단감이 진짜 좀 되게 오묘해요.
<laughs> 올이 풀리는 것만으로도.
코튼인데 안에랑 이렇게 자카드처럼 안에 이렇게 돼 있는 코튼인데 그래서 뭔가 두께감도 살짝 포실포실한 느낌이 있고 약간 헤어리하게 올라오는 그런 원단감도 있고 일단 프린트가 미쳤어요.
뭔지 알아요.
진짜 그렇죠.
그리고 원단이랑 프린트랑 조화가 되게 좋은. 네.
심지어 이 제품은 지금 모자를 꺼내야 더 이쁩니다.
신디 셔먼이 사진작가죠?
네.
네.
여성 인권 운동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준야 와타나베, 이것도 최근 시즌이고 머리 삐죽삐죽하고 막 카고바지 막 주머니 여러 개 달려 23AW인가? 근데 이게 사실 이 컬렉션 이게 일본에서 요게 딱 일본에서 좋아할 스타일이잖아요. 이게 약간 낙하산 그 parachute 점퍼 같이 나온 건데 fatigue 점퍼이죠.
음.
이게 아마 제품명이 파라슈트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그때 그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잠깐 일했었는데 이거 제품이 나왔을 때 일본 사람들이 이 제품을 사러 왔었어요.
제가 그 말을 알고 있어요. 이게 일본에서 개 비싸요.
네.
어.
이게 일본 매물 가격이 흰색도 엄청 비싸고 검정색도 비싸고 이게 지금 여기서 80만 원 팔고 있나?
네.
거의 이거 가격 좋은 거고.
음.
근데 한국에서는 안 팔릴 것 같긴 해요.
대리님, 그 준야의 이런 기능적인 테크니컬한 느낌이 나오는 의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 좋아요.
아, 좋아하세요? 어.
아, 그래서 저는 항상 상품기획 회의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남자는 실제 안 쓰더라도 쓸모가 있는 기능을 좋아하니까 이런 거 많이 써야 된다.
음, 음, 음.
준야 와타나베 확실히 남자가 뭘 좋아하는지 너무 잘 아는 사람 같아요.
그냥 이게 그냥 봐도 쓸모있는 자켓처럼 엄청 보이잖아요, 이게?
아,
이때 같은 시즌에 이제 바스키아 콜라보한 야상이라든지 그런 것도 나왔고 넷플릭스 콜라보 나왔고 코카콜라도 나왔고
맞아, 맞아. 그건 인기 많지. 어.
맞아.
근데 그 모든 류의 제품들이 그때 당시에 이제 한국 사람들보다 외국 사람들이 한국 매장 와서 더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코카콜라 모자 사고 싶어도 그 가격 주고 난 죽어도 못 사겠더라.
매물가가 또 비싸요. 네.
그러니까 엄청 올랐더만. 그래서 요게 이제 어쨌든 일본에선 겁나 비싸다. 일본에 솔드 아웃 됐다. 한국 오면 살 수 있다. 아, 이것도 준야 와타나베 이것도 되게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 제가 단톡방에 올리자마자 누가 샀어요.
근데 요 시즌 레더가 좋긴 한데 안감이 camo가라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제품은 이제 지퍼를 다 열어도 camo가 안 보이는 거라서 괜찮긴 한데 다른 류의 가죽 제품들은 뭔가 단추를 안 채웠을 때 안에 camo가 다 보이거든요.
이게 시즌이 언제예요, 이게?
이게 제 생각으로는 그때 시즌일 것 같은데 벤슨하고 콜라보하고 그때 막 예.
한 14년도? 또 요때쯤인 것 같은데 벤슨이랑 했을 때는.
근데 이거 그냥 아저씨 같아서 마음에 들어서 살려고 그랬는데 저희 단톡방에 올리자마자 그 활동 안 하시는 분들 중에 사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누가 바로 사가더라고요.
근데 준야 리얼 레더 이 가격이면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괜찮죠.
네.
어쨌든 <laughs> 이거 하다 보면 끝도 없을 것 같고 ikoestume 이렇게 좀 재밌는 옷들도 많고 꼼데가서 언더커버 많으니까 한번 놀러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옷이 끝이 없어요, 이거.
저는 조만간 한번 매장 가보려고요. 한번 같이 가시던가 뭐.
너무 좋은데요? 네.
급하게 마무리 시켰어요. 너무 많이 찍었어. 너무 오래 찍었어.